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요. 오늘은 그 플스투 버전으로 나왔던 추억의 레전드 격투게임 용호의권 원을 이 최신 기종인 플스파이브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용호의권 원은 그 국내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 넣고요. 일본 계정을 하나 만드셔가지고 일본 psn 스토어 가셔가지고 검색창에다가 이게 또 용호의권 원이 그 에스엔케이 네오지오에서 나온 게임이기 때문에 네오지오를 검색을 하시면 네오지오 게임이 쭉 떠요. 그래서 예전에 그 추억의 게임들도 있고 에스엔케이 게임들이 많아요. 국내 스토어에는 없어서 좀 아쉽고, 여기서 쭉 찾아가지고 용호의권 원 어디 갔더라? 여기서 구입을 했는데, 음, 이게 용호의권 투, 아, 원 여기서 구입을 했고요. 가격이 아마 그 팔천 원? 이 정도에 팔천삼백 원? 이 정도에 구입을 했어요. 그 인터넷 가서 그 쿠팡이나 뭐 옥션 같은 데 가서 그 일본 기프트콘, psn 기프트콘 충전하셔가지고 열두 자리 입력해서 어, 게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번 다운을 받게 되면은 그 국내 계정에서도 게임이 돼요. 현재 이건 일본 계정이고, 이제 국내 계정으로 들어오면은 그대로 즐길 수가 있어요. 이게 국내 계정인데 국내 계정에서도 용호권을 그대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 용호권 일 탄은 최초라는 수식어가 가장 많이 붙은 게임 중에 하나예요. 자, 이제 플스파이브로 용호권 일 탄 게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새 뭐 그래픽 좋은 게임도 많고 뭐 재밌는 것도 많은데 가끔 이렇게 옛날 게임 생각날 때가 있어요. 잘 만든 게임들은 어? 옛날 게임이라도 지금 해보면은 손색이 없더라고요. 이게 메인 화면인데 Japanese 버전은 말 그대로 일본어, 여기 메인 타이틀 화면이 일본어로 나오고 자막도 그건 영어로 나오는 거고, 이거는 경쟁 모드, 타임 어택 모드예요. 이 두 개는. 그래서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일단 저는 이 영어 모드로 하겠습니다. 아, 추억 그 네오지오 로고송 삼백삼십 메가면 어마무시했지 저 당시. <clears throat> 이 알다시피 저 가운데 여자가 유리인데 납치를 당했어요. 이, 주, 이 빨간 옷 입은 애가 료 사카자키, 유리의 친 오빠.
그리고 얘가 어, 주인공 친구 료 사카자키 친구 로버트 가르시아. 이 두 명이 이제 그 가운데 사진에 있던 여자의 유리를 구하러 간 내용이죠. 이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코인을 넣어야 되는데 이 플스 패드로는 이거 엘투 버튼 보이시죠? 엘투 버튼으로 예, 코인을 넣으면 돼요. 코인 소리 들리시죠? 코인 넣고 옵션 버튼으로 들어가서 자, 료를 고르겠습니다. 이 네모 버튼으로 골라요. 이 첫 번째 캐릭은 토도인데 이 용호권은 뭐 처음엔 약하고 두 번째 약하고 세네 번째 이렇게 가면 어? 약하고 센 게 아니고 첫 판부터 무조건 세요. 순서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게 엄청 아파. 이게 길을 좀 빼줘야 돼, 이 게임은. 이렇게 넘어지면 아이고. 그리고 오히려 용호권 이거는 패드로 하면은 더 편해. 뭐 화려한 연속기나 콤보 들어가는 게임이 아니고 한방 한방 묵직하게 공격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 스틱 키보드로 걸려라. 이 십자 키로 입력하면 기술이 되게 잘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패드로 하기에 최적화된 게임이다, 용호권은. 이 아날로그 스틱으로 하시면 안 돼요. 기술이 안 나가고 힘들어. 이 십자 키로 하시면 돼요. 특히 예전에 오락실에서 많이 했지 이거. 형들한테 맞아가면서 많이 했고, 또 용호권 이거 모르면은 친구들 사이에서 왕따지 왕따. 그 당시에 진짜 많이 했어요. 아이씨. 원코인 갑니다. 원코인. 걸려라. 끝. 이렇게 첫 번째 클리어. 얼굴 깨끗하죠? 이 용호권은 캐릭터들이 다 랜덤으로 타격이 세기 때문에 방심을 하면 안 돼. 이게 항상 조심해야 돼. 배경이 멀어지죠? 참 신기한 기능이에요, 이 당시는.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은 이 얍삽이죠. 일단 길을 빼놔야 돼 무조건. 아이고 아이씨 못 넘겼네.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이 기본기가 엄청, 기본 타격도 너무 세서. 아, 잘못 눌렀네. 네모 눌러야 돼. 원래? 뭐하냐? 영혼나무 해야 되냐? 영혼나무 들어갑니다. 뭐하냐? 아, 왜 그래? 뭐야? 왜 나가냐?
아이고, 씨. <clears throat> 오랜만에 하니까 안 되네. 잡기가 네모인데, 아니 세모. 길을 빼주고, 아, 역가드. 아, 역가드. 길을 빼주고. 엄마 원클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 간단하게 이렇게 아분다스캔. 옛날에는 이 기술 이름을 몰라서 아분다스캔이라고 많이 했지 이거. 초등학교 때 이거 할 때는 배경이 이게, 어? 애들이 할 수, 애들이 아는 그런 배경이 아니고 좀 술집 나오고 막 담배 피고 막 어두운 막 뒷골목 같은 게 보여가지고 좀 무서웠어 이거 할 때. 막 얼굴은 피범벅되고 막 타격감도 좋아서 간단하게 넘겨주고 키 한번 빼주고 톡. 방심을 하면 안 돼 항상. 인식구다. 인식구다 한번 해줘야지. 가드 데미지도 있고 두판 클리어. <clears throat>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조금 이렇게 목소리가 안 좋아요. 이제 차이나타운에 있는 남자를 만나서 싸우라고 하죠 이제. 이 오토바이가 료 사카자키 트레이드 마크죠. 이 보너스 게임인데 보통 이제 그 장풍, 왕장풍, 아우소포겐 이걸 많이 하죠. <clears throat> 이게 먼저 장풍 command 입력 먼저 하고 앞으로 가도 그렇게 발동이 됐어요. 먼저 입력하고 앞으로 가서 어, 이런 식으로, 뒤로 가서 이런 식으로 미리 입력하고 미리 입력하고 앞으로 가서 딱 딱딱. 이게 패드로도 참 잘 돼. 깔끔하잖아. 응? 패드로도 지금 패드로 하는데 잘 되잖아. 차이나타운. <clears throat> 이게 하단 잡고, 어이구 씨, 뭐요. 점프하고, 어이구, 아우소포겐 기좀 빼주시고 점프할 때가 기다렸다가 또, 아이 헷갈려. 용나무 한번 가? 뭐하냐. 용나무. 이거는 가드 불가지.
이거 용호단모는 한 바퀴 돌리고 네모 세모 누르시면 돼요. 네모 세모 같이가 아니고 한 바퀴 먼저 돌리고 네모 먼저 누르고 세모. 점프, 아웃 포겐, 아이고. 툭, 아, 뭐하니. 기좀 빼놓고. 아, 아파 죽겠네. 넘어가고, 아! <clears throat> 간단하게 하단. 이 료는 주먹이 특화돼가지고 앉아서 주먹 때리면은 웬만하면 다 깨요. 잘 먹히더라고. 엘, 암, 엘, 아모? 거긴 레스토랑으로 가라고 한 것 같은데. 처음에는 다 남자인 줄 알았지. 근데 알고 보니까 여자더라고. 장풍 깨기, 장풍 깨기, 장풍 깨기, 장풍 깨기. 끝. <clears throat> 간단해, 이렇게. 아이, 진짜. 길 좀 빼줘야 돼. 야야, 봐야 돼. 야, 하이라이트 나왔다. 짱이죠? 이렇게 해서 여잔지 이제 많이 알았죠. I can't believe I lost. 난 기억이 없다? 다음 스테이지로 갑니다. 요리 찾아 삼만리. <coughs> 이거 얼음 깨기는 기에 올려주는 거고, 아니 피통 올려주고, 이 얼음 깨기, 이 맥주병은 기 올려주는 건데, 저 얼음 깨기는 안 돼요. 이 패드가 연사 기능이 없어가지고 아무리 빨리 눌러도 저 그 창을 못 쳐. 그래서 얼음 깨기는 비추천입니다. 성공. 이 맥주 깨기는 기를 더 올려줘요.
미키 원투 선수. 이 친구도 이제 날라차기를 해야 되는데 짧게 날려요, 짧게. 길게 날랐네. 짧게 짧게. 길게 날리면 이렇게 맞더라고. 짧게 날려. 어이. 귀 좀 빼주고 <clears throat> 대각선으로. 아, 안 통하네. 어이, 무서워라. 어이씨, 안 맞아. 아, 이렇게 안 맞다. 용호나무 한번 들어가야지. 비켜봐. 오지마, 씨. 오지마. 시간 없다. 아, 뭐하냐? 쫄아가지고. 어려워졌네, 이거. 걸렸어. 아, 안 통해. 삥삥이냐? 오. 오. 어? 안 통하네, 말이야. 오케이. 넌 죽었다. 와, 마무리. 용케 걸렸네. 아, 이렇게 힘들지? 전에는 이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오케이. 한번 써주고, 두 대 때리고, 나도 빼주고. 응, 그래. 똑같이 마무리해주고. 좋아. 좋아. 오케이. 겐. 아따. 아, 헤이. 잠깐만. 마무리. 인시구다. 가드 데미지. 어이구, 반탱이. I can take. 어우, 소포겐. 존 크로리. 탑건 생각나는 배경이네요, 탑건. 얘도 뭐, 짜스파 한번 빼줘야지, 키. 장폭, 아이고. 아이고야. 뭐하니? 응? 어.
아, 큰일 났다. 간단하게 이렇게. 얼굴이 약간 많이 피범벅됐네. 작품 깰 수 있어요, 이거. <clears throat> 작품 한번 깨봐야지. 옛날엔 자주 깼지, 이런 거. 한번 해봐. 가스파. 봐봐. 가스파. 한 번 더. 아, 이거 아파. 피 봐봐. 벌써 반땅이 달았어. 원래? 없네? 없네? 오. 안되지. 리치가 은근히 길어. 은근히 길어. 아이씨. 라인 잡아? 나 지금 은근히 길어, 이거. 은근히 길어, 은근히 길어, 이거. 자, 이제 어려운 사람. 보스. 나의 보스가 기다리고 있다, 공장에서. 미스터 빅은 어렵지. 이게 리치도 너무 길고 기도 금방 모으고 파워도 너무 세. 기를 무조건 빼놔야 되는데. 보너스 게임. 이거 얼음 깨기 이거 한번, 이거는 패드를 안 되더라고. 아무리 눌러도 안 돼. 이, 이 연사 기능도 없고, 아, 이게 죽으라고 눌러도 이게 채우기가 어려워서. 아, 실패네. 왕. 이 마지막 보스보다 얘가 더 어려워. 한 대씩 치고 빠져, 한 대씩 치고 빠져. 한 대씩 치고 빠져. 너무 세, 미스터 빅. 이거 한 대씩 치고 빠져야지. 더 때리려고 그러면 내가 당하겠어. 좋아. 한 대씩, 한 대씩. 좋아, 한 대씩 이렇게. 한 대씩. 뒤로 가지 마, 앞으로 가지. 좋아, 좋아. 응원하면 간다, 쌍놈 새끼야. 한 대씩 치고 빠져갔어. 한 대씩. 너무 세. 파워도 세고 기도 리치도 길고. 한 대씩, 한 대씩, 한 대씩, 한 대씩 치고 빠지기. 오예. 오, 삥삥이냐? Nice. Nice, nice. Nice. 방심하면 안 돼. 아, 이런다니까, 이거. 어? 어, 그래, 이게 있잖아, 이게. 오케이. 마무리. 아, 이제 막판. <clears throat> 징그럽네.
자, 막판입니다. 막판. 미스터 가라데. 가라데만 잡으면 유리를 구할 수가 있지. 오히려 얘가 더 세. 아니, 오히려 더 얘가 더 쉬워. 이제 파악했다 이제. 자, 대망의 결승. 저 봐봐, 데미지. 기만 빼면 돼 이거. 기만 빼면 이길 수 있어. 오히려 미스터 빅보다 쉬울 수가 있다니까 얘가. 응? 미치겠다. 어? 용나무다 임마. 아, 또 안 끝나네? 점프. 아, 저 승질나네. 왜 이렇게 세? 아오메 가드 데미지 보소. 기를 빼주고 침착하게 <clears throat> 한 번 더 빼주고 점프 한 번 더 해라. 좋아. 응원 한번 간다. 근데 이거 맞아, 안 죽어. 좋아, 사람 이긴다. 사람을 이긴다. 아, 이겼다. 가끔 통할 때는 괜찮은데 안 통할 때가 너무 많아. 이거 꼭 막판 되면 안 통하더라고. 얘가 평타랑 장풍 가드 데미지가 너무 세. 공속도 빠르고. 점프? 오케이. 기좀 빼주고. 핑핑. 좋아. 한 번 더. 야, 한 번만 해야지. 몇 번을 하냐. 오! 오! 끝나. 오. 자. 오. 오. 뛰어내고 용원한번 하자. 야. 용원한번 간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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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깼다! 와, 진짜 징어다. 크, 너무 힘들었어. 자, 이제 대망의 엔딩. 여동생 유리를, 유리 어딨냐. 마무리. 아, 또 유리가 하지 마라 그러네.
うん、私はなんともないの。お兄ちゃん、その人。
아, 진짜 힘들었네. 예전에 어떻게 이렇게 깼지, 용호권을? To be continue. 용호권 이와 뭔가 이어지는 그런 뉘앙스죠. 자, 오늘은 플스파이브로 고전 격투게임 용호권 원을 즐겨봤는데요. 아, 간만에 하니까 재밌고 또, 어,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예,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